우리가 하는 게 이제 자본주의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번에 자본주의 했고 오늘은 이제 자본가 계급과 노동자 계급이 어떻게 형성되는 건지 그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 처음에는 우리 박건영 동지가 한번 이거 읽어봅시다. 보이죠? 박건영 동지?
예.
네.
자본주의 노예 이행에 대한 마르크스의 실재론적 해석은 결코 이론적이 아니다. 자치적인 도시 영역 속에서 성장한 상업자본주의는 자본주의를 향한 최초의 동력을 제공한다. 생산자가 상인이나 자본가로 되는 과정을 중심으로 나타난다. 대다수 생산자들의 생산수단의 소유로부터의 분리와 무산 임금노동자들의 창출에 초점을 맞춘다. 상업적 활동은 생산물을 보다 많이 상품으로 전환시킬 수 있지만 어떻게 그리고 왜 노동력이 하나의 상품으로 되는가를 설명하지는 못한다. 지배적인 원인은 교환관계에 놓여 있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 생산관계에 놓여 있는 것이다.
자, 그러면 자본주의다. 그럼 자본주의, 이 자본주의의 그 발생, 그 요소를 보겠죠? 자본주의 발생은 뭐 우리가 생각하면은 가장 쉬운 게 자본가, 그죠? 어떻게 생겼는지, 노동자가 어떻게 생겼는지 집단으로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자본이 어떻게 생겼는지 이 세 가지예요. 우리가 한 거기 때문에 그냥 결론 얘기하고 내용에 들어갈게요. 자본가는 우리 했었죠. 상인, 그죠? 그리고 수공업자, 그죠? 이렇게 돼서 상인 자본과 생산자본, 수공업자 여기서 시작했죠. 그래서 노동자는 도시에, 그죠? 도시로 도망한 날품살이가 뭔지 알죠? 하루하루 먹고 사는 일용직 노동자. 그 다음에 도시로 도망간 농민이죠. 도시로 도망간 농민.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은 우리 지난번에 어저께 했었죠. 뭐냐면은 길드죠. 길드. 길드 제도죠. 길드 제도 속에 있는 견습공, 도제라 그랬죠? 도제, 견습공, 도제와 직공, 숙련공 이런 사람들이 이제 노동자가 여기서부터 나왔다는 거죠. 자본, 자본. 돈이 말이야, 돈. 공장을 짓고 하는데 그런 이 자본이 돈이 어디서 나왔냐는 거야. 그래서 이 자본의 형성, 그죠? 덩어리 형성은 뭐 상인 자본, 그 다음에 수공업자 자본, 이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다음에 또 토지 자본 이런 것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다 했는데 여기서 상인 수공업인데 안 한 게 토지 자본이에요. 토지 자본. 이 토지 자본이 되게 중요해요. 토지 자본. 토지 자본. 토지 자본의 뜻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생산적, 그죠? 생산적 1차 산업. 생산적 1차 산업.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게 생산적 농업이죠. 그 다음에 목축업이 되겠죠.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생산적 산업. 그 다음에 토지 자본은 또 하나 뭐냐면 그냥 임대, 임대, 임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생겼냐는 거야. 그죠? 그리고 여기서는 토지 소유권, 근대 토지 소유권, 근대 토지 소유권. 자, 여기 혹시 박한영 동지 땅 있어요?
부모님,
어? 부모님? 그럼 부모님 땅이 몇 평이나 있어요?
시골에 부모님 고향이, 어머니 고향이 1000평?
그럼 부모님이 땅 1000평을 짊어지고 다녀요? 주머니 넣고 다녀요? 그럼 땅 1000평을 어떻게 관리를 해? 그게 부모님 땅인지 어떻게 알아?
이제 누군가 다른 사람이 이거는 그런
법적으로 부모님 땅인지 어떻게 알아? 뭐 때문에 알아?
그런 뭐 등기로 뭐라고 토지대장 그런 거 있잖아요.
그렇지. 등기부 등본. 그렇지.
그런 거.
등기부 등본. 이 등기부 등본 떼보면 알죠? 그래서 이 토지의 소유, 이 토지 소유의 특징이 뭐냐면, 토지의 소유자면 다른 거는 몸에 지니잖아요. 이 토지의 특징은 몸에 지니지 않는 소유야. 그 심지어 몇만 평을 소유하는데 그걸 어떻게 건지 아냐고. 그 써 있는 것도 아니고. 바로 이 토지 소유를 입증하는 등기부. 이게 바로 근대 토지 소유권이에요. 등기부. 이 등기부 누가 만들어요? 등기부를 토지 등기부 관리하는 데가 어디야? 지금 우리나라는. 등기부 등본 떼려면 어디로 가야 될까요? 등기소. 맞아. 등기소는 누가 관리할까요?
등기소라고
어디 산하에 있을까요? 어? 오, 잘하네. 그렇지.
왜냐면 법원에 등기소가 있더라고요.
맞아. 법원 산하에서 법원, 사법부. 대법원이 총괄하겠죠? 대법원. 법원 산하에 있단 말이야. 다시 말해서 국가죠, 국가? 아, 국가가 이 등기를 관리하고 있어. 아, 이 말은 뭐냐면 결국은 이 토지의 소유권을 국가가 관리, 이게 되게 중요해. 함계남 동지 그 뭐야, 오늘
네.
청바지 샀어요?
아, 청바지 샀어요.
청바지, 그 청바지가 저 함계남 동지가 샀다는 거는 뭐 국가한테 얘기하면 국가가 증명서를 떼주나?
아니요?
그러면 어떻게 함계남 동지 건지 어떻게 알아 그거?
함계남 동지가 가지고 있으니까 알죠, 그죠?
그런 아, 네네네.
그렇잖아. 근데 토지는 바로 이 특징이 있다는 거야. 토지는 가지고 있지 못해.
아.
그래서 국가가 한다. 국가가 이거는 함개남 거다. 이거는 박건영 거다 하는 거. 국가. 그래서 국가가 해서 바로 이 토지 소유의 특징.
공산.
그렇지. 토지 소유의 특징은 국가의 강제력, 그죠? 국가의 강제력으로 된다는 거. 이게 바로 토지의 특징이야. 그래서 등기부제도 생긴 지 얼마 안 됐죠? 우리나라 등기부제도는 언제 생겼을까요? 토지 등기부제도. 국사책 공부한 사람은 잘 아는데 여기 사학과 있나? 사학과?
일제시대.
그렇지. 오, 토지조사령.
도시 그때 맞아요?
맞아, 토지조사령.
찍었는데.
토지조사령이 1910년에 있었죠? 토지조사령. 1910년. 아, 토지조사령이 뭐냐? 그러면 이전까지는 등기부가 없었어요. 등기부가 없다. 등기부가 없다. 토지 등기부가 없다. 그러면 뭐, 야, 그 저 땅은 누구 거야? 어떻게 알아? 야, 저기 뭐야, 저기, 태릉에 있는 땅은 누구 거야? 그럼 동네 사람이 다 알아. 그 태릉에 있는 땅이라는 게. 왜냐면은 봉건제 시대 때는 어때? 그 동네에 사는 사람이 그 동네 땅을 소유했어. 그러니까 다 알아. 그 동네 사람. 아, 그 땅은 저 박씨 땅이야. 아, 그 땅은 이씨 땅이야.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봉건제. 근데 어때? 자본주의는? 자본주의는 어떤, 자본주의의 토지 소유의 특징은 어떤 거냐면은 서울에 사는 함개남 동지가 저 대구에 있는 땅 10,000평을 소유하고 있어. 이게 자본주의의 소유야. 그럼 함개남 동지가 뭐 대구 가서 살지도 않아. 누군지도 몰라. 근데 함개남 땅, 여러분 그래서 어디 시골 가서 뭐 자동차 타고 다니면 다 땅 주인이 다 있죠? 어떻게 알아? 등기부. 등기부. 이게 자본주의 소유야. 무슨 말이냐면은 이걸 간접 점유라고 그런 거예요. 간접 점유. 사람이 직접 갖고 있지 않는데 그 사람의 땅이라는 걸 알 수 있어. 왜? 등기부로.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토지조사령 특징, 그래서 토지조사령의 특징은 그 맞아. 그러면 이 토지조사령은 모든 땅을 그 주인의 이름을 적은 등기부를 만드는 거야. 그래서 신고를 받아. 야, 니네 땅 있는 사람 다 신고해. 그래서 5년 동안의 기한을 줬어. 그러면은 대한민국의 땅이 예를 들어서 1억 평이다. 그죠? 그게 다 신고할까요? 일부 신고 안 하겠죠? 뭐 신고 안 하는 경우가 있어. 첫 번째, 주인이 사망한 경우, 땅 주인이 사망할 수 있겠죠? 사망해서 상속인이 없는 경우. 그 다음에 두 번째, 상속인이 있는데 내가 상속받은지 몰라. 그럴 수 있겠죠? 상속받은지 몰라. 제일 심각한 게 세 번째야. 세 번째는 뭐냐면 공유지. 마을 사람들이 지금까지 같이 누구나 다 썼던, 그죠? 앞산, 뒷산, 이런 사람들이 다 썼죠. 마을 사람들이. 마을 사람들이, 그죠? 쓰던 거야. 그래서 특정 개인의 소유가 아니야. 이런 건 소유 신고를 안 했겠죠. 그래서 무신고한 땅이 되게 많어. 땅이 많아졌다. 사기꾼이 많죠. 그게 어떻게? 야, 저 땅 있잖아. 무신고한 것 같아. 주인 없는 땅이래. 그러니까 주인 없는 땅 어떻게 돼? 첫 번째, 국유화. 국가가 소유권이 되는 거야. 이게 국유화야. 두 번째, 인접 땅의 소유자가 자기 땅이라고. 자기 땅이라고 신고하는 거야. 이게 토지 조사령이에요. 그래서 토지 조사령의 결과는 어떻게 됐냐면은, 지주는 주인 없는 인접 토지를 자기 땅으로, 그죠? 토지를 자기 땅으로 등기시켜. 그리고 등기. 그래서 등기되죠? 그래서 지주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아무 신고 없는 땅은 국유가 되는데, 여기서 가장 많은 게 공유주야, 공유주. 공유주. 공유주가 국유가 되고, 공유주가 국유지가 되거나 아니면 인접 지주의 땅이 되면서 울타리가 쳐져. 울타리. 그 전에는 뒷산 마음대로 갔는데 이제 산에 못 가. 철제. 그리고 전에는 염소 데리고 가가지고 들판도 있어요. 들판. 마을 앞에 들판. 염소 데려서 먹이 마음대로 못 가. 그래서 공유지가 사유지화가 되는 거예요. 이게 국가의 힘을 빌려서 등기제도를 빌려서, 그죠? 이게 토지가 사유화되는 거예요. 이게 이런 건데, 영국에서 아주 이런 중요한 게 있어요. 이걸 enclosure 운동을 enclosure.
Enclosure 운동. Enclosure 운동은 뭐냐면은 그냥 울타리 치기 운동. 울타리 치기 운동. 그래서 야, 저 땅은 내 땅이야. 그 땅에다 울타리를 치는 거야. 내가 살지 않은데 내가 살지 않은 사람을 부재지주라고 그래. 부재지주. 서울에 사는데 대구에 땅을 가지고 있어. 내가 그 땅을 관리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거기에 울타리를 치는 거. 울타리. 울타리. 울타리를 치게 되고, 그러면서 그 안에 있는 그 무허가 사람들이 무허가 혹은 소작인들이 축출이 돼. 야, 이거 내 땅이야. 너 여기서 나가. 그죠? 이렇게 되는 거야. 축출. 여러분 그 철로변에 가보면 철로변에 밭농사 같은 거 짓잖아. 밭농사. 그러면 거기 뭐라고 써 있어? 이건 철도청 부지니까 밭농사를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써 있단 말이야. 그래서 오늘 갑자기 자, 등기를 하지 않은 토지 점유자, 소작인이죠? 소작인들은 갑자기 등기된 소유자가 나타나서 등기된 소유자가 출현해서 나가라고 그러니까 쫓아내버려. 추방당함. 이게 enclosure 운동이야. 울타리가 쳐지면서 그 안에 있던 사람들이 추방당해. 그리고 공유주. 옛날에는 공유주를 누구나 사용했는데 가가지고 이제 산림 마을 앞산에서 땔감, 그죠? 땔감도 구하고, 그 다음 마을 앞에 들판에서 그 소머리도 했단 말이야, 소머리. 근데 다 쫓겨나는 거야, 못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 공유지를 울타리를 치는 거야, 이렇게 쫓겨나는 거야. 그래서 영국에서 첫 번째 1차 enclosure 운동은 뭐냐면 땅 주인들, 지주들이 울타리를 치고 그 안에 있던 소작인이겠죠? 소작인. 이런 사람 다 쫓아내. 쫓아내. 관행적으로 거기서 살았던 사람을 쫓아낸다고. 그리고 자기도 모르게 지주가 서울 사람한테 땅을 팔어. 대구에 있는 지주가. 그래서 갑자기 서울 사람한테 나서 이거 우리 땅이니까 너 다 나가. 이렇게 쫓아내는 거야. 그 다음에 공유지. 공유지에다 울타리를 쳐서 다 쫓아내. 그럼 왜 쫓아냈냐, 이 사람들이. 왜 울타리를 못 쳤냐, 울타리를. 목장을 만든, 목장. 무슨 목장?
농업 상품을 만들기 위한 목장. 그죠? 농업 상품은 과수원, 나 여기 이 밭에 과수원 만들 거야. 여기 있는 이들 다 니네 다 나가. 그러죠? 뭐 남미 같으면은 나 여기 바나나 농장 만들 다 나가. 이렇게 되고, 아니면 한국 같은 경우 야 여기 내가 이제 이 농사, 논농사죠? 논농사를 대규모로 할 거야. 대규모로 다 나가. 이렇게 쫓아내. 이게 첫 번째가 농업 상품을 위한 게 1차 enclosure예요. 그다음에 2차 enclosure는 뭐를 하기 위해서 2차 enclosure가 나오냐면 목장, 양. 양이 뭐예요? 양에서 모직물 나오죠. 모직물. 모직물. 섬유산업이 발전하잖아. 그래서 모직물을 해서 양떼를 만드는 거예요. 이게 바로 2차 enclosure야. 그럼 왜 2차 enclosure냐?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지. 농사보다 모직물, 섬유산업이죠?
음.
섬유산업이 더 수익이 좋아. 수익이 좋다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영국이에요. 농산물은 값싼 동유럽에서 수입해. 동유럽에서 수입해. 수입하고 농산물 대신에 목축업을 해서 섬유산업을 해서 돈을 버는 거야. 그래서 지금까지 농사 짓던 사람들을 쫓아내. 야, 여기 이제 니네 소작인 너 그만둬. 여기 목장 만들 거야. 쫓아내는 거야. 남미에서 많이 생겼죠. 우리 함경남동지 옷 입은 거 뭐라 그랬어? 뭐라 그랬어요? 뿌루가르테 테레라고 돼 있죠. 그죠? 뿌루가르테 테레. 그 땅을 지켜서 바로 이거야, 이거.
네.
남미에서 많이 일어나는 일인데, 남미에서는 이제 먹고 살기 위해서 옥수수를 식량재배를 한 거야. 식량재배. 식량재배. 남미 농민들이. 근데 이 땅을, 예를 들어서 미국 사람한테 팔어. 미국 사람한테 팔어. 팔아가지고 미국 사람이 뭐냐면, 야, 나는 오늘부터 미국인을 위한 바나나 농장을 만들 거야. 바나나 농장. 그러면서 그 옥수수 농사를 졌던 농민들이죠. 농민들, 소작인이죠. 소작인 농민들을 추방해. 근데 봐봐, 우리가 시골에 들었지, 소작인들이 어때? 1, 20년이 거기 대대로 살아왔죠. 그 수백 년 동안 거기서 농사를 졌던 사람들이야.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농사는 안 짓고 이제 바나나를 만들 테니까 니네 다 나가. 이게 플란테이션 농업이야. 플란테이션. 플란테이션.
농업. 상업작물이라 상업작물. 상업작물. 자, 상업작물을 하기 위해서 쌀농사 안 짓고 상업작물을 만드는 거예요. 팔기 위한 거. 상업작물. 자, 바나나 있고, 뭐 담배도 있겠죠? 또 상업작물 많은 게 뭐, 커피. 맞아, 커피. 그죠? 커피. 그 다음에 아시아 같은 경우는 뭐가 있어요? 차, 녹차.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쫓아내는 거예요. 이게 바로 자본가, 토지 자본가들이 나타나는 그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자, 자본가는 어디서 나왔냐? 노동자는 어디서 나왔냐? 자본은 어디서? 자본은 우리 상인 자본은 수공업 자본, 토지 자본 나온 게 바로 지금 중요하다. 우리가 하지 않은 게 토지 자본이었을 지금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이 얘기고. 자, 그 다음에는 우리 저기 함계남 동지 잘 보인다니까 이거 한번 읽어봅시다.
따라서 거기죠?
네.
자본론의 주된 관심은 세계시장이나 도시의 팽창보다는 계급투쟁을 통하여 분명히 드러나는 소유관계의 변화에 있었다. 교환관계 관점은 자본주의를 봉건제의 준차급적 경제와 대비되는 것으로 시장교환을 통한 이윤을 위한 생산이라는 관점에서 정의한다. 자본주의는 봉건제에 대하여 외적인 것으로 보이는 교역이나 국제적 분업과 같은 힘을 통하여 나타난다. 그러나 교역이나 시장은 봉건제 내에서가 아니라 어디에서 발생하는가? 소유관계의 관점은 자본주의를 지속적인 자본 축적을 위한 구조적인 강제력과 자유로운 임노동에 근거한 사회적 생산관계의 관점에서 정의한다. 이러한 사실은 농노제도를 파괴시키고 보다 자유로운 토지 소유를 행해서 나아가려는 계급투쟁에서 분명히 드러난다.
아, 그러니까 이제 그 말이 좀 어려운데 간단히 말하면 혁명적 관점이라는 거야. 혁명적 관점. 풀어서 말하면 계급투쟁적 관점이라는 거지. 계급투쟁적 관점. 그래서 자본주의 발생을, 자, 자본주의 발생을 설명하는데, 어? 아, 있잖아. 시장은 어떻게 생겼고, 도시는 어떻게 생겼고, 이런 식으로 설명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이렇게 현상적으로. 뭐죠? 거대담론. 이렇게 하는데, 혁명적 관점은 그게 아니라 계급투쟁적 관점이야. 도시는 어떻게 생겼냐면은, 도시는 농노들이, 그죠? 농지들이 착취를 피해서 도시로 도망갔어. 도망갔어. 그죠? 그래서 도시가 생긴 거는 또 도시의 자본가와 농촌이죠. 영주의 투쟁이었어. 왜냐면 도시로 도망간 농노를 영주가 잡아가려고 하겠죠. 자본가는 노동자로 써먹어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계급투쟁적 관점에서 한다는 거야, 막스는. 도시나 세계 시장을 설명하는 방식을 투쟁적 관점에서 한다는 거지. 그래서 시장이라는 이런 교환, 이러한 측면이 아니라, 물론 그런 설명도 해야 되지만 자본주의의 발생 시초를 이런 계급투쟁적 관점에서 그러니까 농노가 어떻게 착취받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도망갔는지, 그리고 영주는 이 도망간 농노를 어떻게 잡아가고 농노가 못 도망가게 어떻게 탄압했는지, 그리고 자본가는 노동자가 필요해가지고 이 농노들을 어떻게 꼬여가지고 도시로 끌고 갔는지, 뭐 이런 거 있죠. 그리고 도시로 간 도망자는 영주한테 안 잡혀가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했는지. 아, 그리고 왕이죠, 왕. 왕은 바로 영주와, 그죠? 도시의 자본가 사이에서 어떤 역할을 했는지. 자, 이건 말이죠. 영주와 도시의 자본가 사이에서 왕이 어떤 역할을 했냐. 자, 박건영 동지가 왕이야. 이제 자본주의가 막 되고 있어. 농노제가 막 무너져가지고 농노들이 도시로 도망가서 노동자가 되고 있어. 그래서 자본가는 그 농노가 도시로 도망가면 노동자에서 자기가 고용해 돈을 많이 벌고, 영주는 근데 땅을 질 농노들이 도망가 열받아. 그래서 영주는 가서 도시로 가가지고 농노를 잡아가려고 그래. 근데 도시의 자본가들은 안 되지. 반대하지. 그래서 영주하고 도시의 자본가하고 싸움이 붙었어. 영주하고 도시의 자본가가 왕한테 와서 대왕마마, 우리 영주에서 도망간 농노를 다시 잡아가서 해야 되게 이렇게 말하고, 도시에 있는 자본가들은 아, 저 영주가 하도 착취해가지고 농노들이 돌아가지고 도망가서 우리 내 밑에서 일하고 있는데 다시 돌려보면 안 됩니다. 이렇게 싸움하겠지? 박건영 동지가 왕이라면 누구 편을 들겠어요?
둘 다 편 들지 않고 중간에서 뭐 대충 친한 쪽 하거나 아니면 중간쪽에서 애매한.
아니지. 그렇잖아. 자본주의 초기잖아. 자본주의 초기에서는 뭐가 발달했어? 상품 생산이 발달했어. 상품을 사려면 뭐가 필요해? 돈이 필요하죠? 화폐. 그 다음에 자본주의 초기에서는 중앙집권이라서 상비군, 군대죠? 상비군을 운영했어. 그래서 뭐가 필요해? 화폐, 월급을 줘야 되잖아, 군대한테. 그래서 이 시기에 왕이 필요한 거는 돈이야, 돈. 세금. 그래서 왕이 뭐라 그러냐면, 야, 니네 도시의 자본가들이야. 니네는 돈을 벌잖아. 영주 너는 그 쌀을 많이 생산하지. 쌀 나한테 줘봤자 무슨 소용이 있냐. 비만 많고. 내가 필요한 건 쌀이 아니라 돈이야. 그러니까 야, 도시의 자본가들아, 나한테 돈으로 세금을 내. 그러면 내가 영주들이 네 농노 못 잡아가게 만들고 네 도시의 자치권을 내가 보장해줄게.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왕이 도시의 자본가들한테 세금을 받고 도시의 농노들죠? 농노들을 영주가 못 잡아가게 했어. 못 잡아가게.
그래서 도시는 뭐가 돼? 도시는 농노의 해방구가 됐단 말이야. 그래서 농노들이 다 도시로 도망가. 그렇죠? 다 도망가겠죠. 우리 저기 어릴 때 함계남 동지는 겪어봐, 박헌 거짓겠다. 형들 누나들 도시로 도망가지 않았어? 돈 번다고? 옛날에 다 도망갔단 말이야, 도시로. 차비만 들고. 그렇게 똑같은 일이 벌어진 거야. 해방구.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아주 재밌는 속담이나 여기서 도시의 공기는 자유롭다. 함계남 동지 거꾸로 생각해봐. 내가 그 집에서 자식이 자, 옛날에 자식이 함계남 동지 형제자매가 몇 명이야?
7명이요.
혹시 돌아가신 분 있으면 돌아가신 분까지 합치면.
없어요. 돌아간 사람.
오, 그래. 그럼 7명이야. 봐봐. 도시에서 7명 자식이 있고, 엄마, 아빠, 부모 있고, 그죠? 부모 있고, 그 다음에 할아버지, 할머니, 조부모 있고, 그 도시에서는 서름죠? 막 삼촌, 숙부까지 있죠.
예.
동네가, 친족 공동체란 말이야. 친족 공동체. 뭐 나쁜 짓을 할 수가 없어. 담배 피다 다오. 그 도시에 가니까 얼마나 좋아. 좋지요. 마음대로 할 수 있고 아무도 모르고.
음.
그래서 도시로 간 농노들이 야, 도시는 천국이다. 내가 뭐 8시간 가서 일만 하면 나머지 시간은 내가 무슨 짓을 해도 아무도 관심도 안 갖고. 그래서 도시의 공기는 자유롭다. 농노들이 도시로 도시로 도망가는 거예요.